군산 앞바다, 모선과 연결된 10여 척의 작은 배들이 보입니다. 그중 초췌한 모습으로 갑판에서 작업을 하던 선원 한 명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한 명이 겨우 누울 정도의 작은 선실. 해경은 선장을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이 지금 여기서 지금 먹고 나옵니까? 여기서 예? 음식을 못 나가고.
저도 안 나가지 않습니까? 같이. 조금 때 돼야 나가죠.
지금 밖에 나가고 싶으십니까? 계속 계속 일하고 싶으십니까?
본인이 일이래요.
예?
본인이 이제 얘기를 해요. 혹시 본인이 얘기를 하라고.
아니, 가만히 계세요. 나가고 싶으세요? 나갑시다. 뭐 입고 보세요.
그렇게 해경에 의해 무투로 구출된 선원 신모 씨.
망치고 두고 때리고 그러니까 좀 분위기가 혼란스럽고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는 10년 동안 창설 없는 감옥에서 구타와 착취를 당하며 사는 노예였습니다. 현대판 노예 사건으로 불리는 이번 사건에 대해 할 말이 있다는 제보자, 그를 만나러 병원을 찾았습니다. 선원 신모 씨와 같은 일당에게 피해를 입었다는 최순복 씨. 사건이 알려지기 직전 그곳을 빠져나왔다는 최 씨는 울분을 토해냅니다.
그런 의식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그런 감정이라고는 없는 사람들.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속여서 돈을 더 벌어볼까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천하의 나쁜 놈들.
한 번 나가면 반년 이상은 바다에서 살아야 하는 뱃일. 하루 종일 고개를 숙이고 일한 탓에 최 씨의 몸은 성한 곳이 없습니다. 그렇게 선원생활 10년, 최 씨는 여전히 무일푼 신세입니다.
자기 여관에 지금 넣어놓잖아요. 그럼 밖에는 못 나가잖아요. 그럼 또 다시 계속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밥은 먹어야죠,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밥을 먹고 소주 한 잔씩 먹으면 그게 또 돈으로 또 올라 차곡차곡 쌓인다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배를 나가기 전에 계약 점검이라고 돈을 줘요, 선주가. 그럼 그들이 자기들이 다 갈취를 해. 그거 다 자기들이 받아. 배만 보내놓고. 무섭죠, 그럼 무섭지. 배에는 장사 없는데 때리면 맞고 그러는데 누가 그걸 따지겠어요.
노예나 다름없었던 선원들이 배에서 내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이 배라는 것은요, 움직일 수가 있으면은 손하고 손하고 움직일 수가 있으면은 퍼지지를 않아요. 아니, 지금 나같이로 이렇게 목을 못 쓰든가 손을 못 쓰든가 해야지 퍼지지. 손가락이 잘라져야지 퍼져.
만신창이가 되어서야 자유를 얻었다는 최 씨. 그는 왜 지금까지 참았던 것일까요?
왜 그 도망쳐 죽을 건데 바다에서. 육지에서는요, 그 도망칠 수가 없다니까. 감옥, 지금 안팎 창살하는 놈 감옥이지.
선원들이 목숨을 내놓지 않고서는 벗어날 수 없다는 문제의 그곳.
그들이 감금을 당했다는 여관은 항구에서 가까운 대로변에 있습니다. 쇠창살이 있는 창문 틈으로 들여다본 내부는 누군가 사용한 흔적이 보입니다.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여관. 내부는 어떨지 들어가 봤습니다. 복도를 마주하고 나란히 붙어있는 방들. 선원들의 것으로 보이는 가방과 옷가지들이 여관 곳곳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때 한 남자가 제작진을 막아섭니다.
수도에서 왔다 갔다 게 이제 그만 와요. 사람도 아무도 없었는데. 예? 아, 저는 하잖아요, 중간에.
수년간 선원들을 감금해왔던 인신매매 일당은 이곳 외에도 여러 곳에서 활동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 딴 데서 하다가 여기 와가지고, 응? 사람 여기 데려가 본 게, 장애인이고 지하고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곳, 일당 중 한 명이 운영해온 것으로 밝혀진 여인숙입니다. 문은 현재 굳게 닫혀져 있습니다. 낡고 허름해 보이는 여인숙 내부. 벌집처럼 작은 방들이 디귿자 형태로 붙어있고 건물 뒤쪽은 한 사람이 겨우 지나다닐 정도로 비좁습니다. 이곳에서 일당들은 선원들에게 성매매까지 알선했는데요. 여인숙 입구를 제외하곤 건물로 막혀있는 이곳에서 선원들이 감시의 눈을 피해 도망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에 검거된 이씨 일당은 총 6명. 이들은 군산에서 여관을 운영하며 지적장애인과 노숙자들을 유인한 뒤 김 양식장 등 외딴 섬에 팔아넘기거나 어선에 강제로 태워 수십억 원의 임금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선원을 모집하고 운반, 관리, 그리고 성매매 알선에 이르기까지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일이 가업처럼 대물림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같은 일을 대물림하다 좌과한 모친으로부터 100여 명을 관리하던 중 70명을 목포 등지 선박에 팔아넘기고 나머지 지적 연령 수준이 낮은 현저히 낮고 오갈 데 없는 30여 명을 여태껏 노예처럼 부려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30년 동안 노예처럼 대물림되어 일했던 피해자 은모 씨. 그의 노예 인생은 19살, 이 씨의 어머니가 운영하던 식당에서 시작됐습니다. 줄인 배를 채우려고 들어간 그곳에서 은 씨는 배불리 먹이고 채워주며 거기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일자리까지 알아봐주겠다는 식당 주인의 제안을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3년 동안 그 상 못 받고 그 고생하고 그 사람한테 이제 또 복장하고 바로바로 한 2, 3일 정도 있다가 가서 배 보내고.
그래서 또 끝나면 또 데려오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빨리 못 나가요.
이처럼 힘없는 사람들을 꾀어 사욕을 채웠던 이 씨. 약취 유인과 임금 착취 혐의로 구속된 그는 수사를 받는 내내 당당했습니다.
군인들이 돈이 필요 없이 올 때 계산을 봐가지고 돈을 가지고 오니까 돈이 그때 당시는 필요가 없으니까 달라고 않고 그러다 보니까
데리고 있던 선원들에게 미안하지 않냐는 물음에
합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30명의 피해자 가운데 현재까지 피해 사실이 확인된 사람은 5명. 모두 7, 8세가량의 지능을 갖고 있는 지적 장애인들입니다. 과연 또 다른 피해자는 없을까? 우리는 한 장애인 인권단체의 도움을 받아 피해 현장을 중심으로 탐문조사를 시작해봤습니다. 피해자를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또 다른 인신매매 수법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뱃사람들이 뭣도 모르고 도망가는 입장이라갖고 막 이렇게 해갖고요. 그냥 무조건 택시를 타는 거야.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군산에서는 못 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서 자기 도망 나왔으니까 다 아니까.
예. 다른 데로 가고,
네, 다른 게 목포나 뭐 부산이나 뭐 이런 데를 막 가잖아요.
네.
또 그런 게 또 안에 그쪽으로 막 또 이렇게 뻗치는 사람들이 있어, 기사들이.
아,
예? 뭐 이제 다 그렇잖아. 몇 명이. 그래가지고 야 어디 데리고 가면 어떻게 주냐 그러면 그 전화 딱 명 갖고 다니잖아. 아, 이 사람 여기 데리고 왔다고 나 택시비 달라고. 그럼 그 사람 근데 그거 알선주에 택시비를 주는 거예요.
아,
그럼 그냥 그만 그렇게 이제 팔아먹다가 말던가 이제 그것은 모르죠.
네.
네, 그런 일이 가끔 들어보긴 했어요.
섬이 가면 그런 사람들이 더지 뭐 찾으러 가려면 섬이로 가. 섬이로 가면 섬이로 가서 취재 한번 해봐. 섬이로 가서.
네.
섬이로 가면 섬이로 가야 이런 짓은 암암리로 한 게 모르지.
군산 앞바다에 펼쳐진 섬은 모두 63개. 그중 사람이 갈 수 있는 섬은 16개 정도입니다. 과연 외딴 섬으로 팔려간 피해자를 만날 수 있을까? 섬으로 보내지는 선원 대부분이 노예 계약에 의해 끌려다닌다는 얘기. 과연 진짜일까?
선원들이 물리고 물리고는 선원들이 많이 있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소개비 600만 원 받았네 하면 그 사람은 벌써 그 소개서에 돈이 얼마 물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관리를 엊그제 테레비 나왔지만 그 사람 관리를 다 하고 있다고 지금.
선원을 둘러싼 노예 거래는 공공연한 사실인 듯 보입니다. 이때 무태서 걸려온 전화 한 통.
안 돼요? 당신을 엄청 때렸어요. 칼 들고 망치 들고 망치를 던질라 그래서 그 사람이 말렸구만.
허구한 날 패는 것을 맨날 눈으로 다 봤대요.
예.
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다 그랬는데 너무 패니까.
아, 예, 예, 예.
너무 패니까 그런 사람이 선장으로 있을 수 있냐.
예, 예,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 나이 뭐 50 몇 살 먹었는데 자기도 어디 가면 그렇게 당할까봐 그걸 다 알리고 싶다는데.
예, 예. 아,
휴게소에서 이제 뭐 상담하러 왔다 그 말을 하더래요. 너무 많이 때린다고 그 선장이. 여기 휴게소에 있대요.
신변의 위협을 느끼면서까지 검거된 이씨 일당의 악행에 대해 어렵게 입을 여는 제보자들도 있습니다. 그중 대물림 되기 전 상황까지 기억하고 있는 한 제보자.
그때부터 있었어, 내가. 한 달 일하는 데가, 일하는데 25만원까지 했는데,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다 뺐겠지, 뭐. 아가씨 해주고, 그거 뭐, 여자 붙여주고, 뭐, 술 사주고, 술 사주고, 뭐, 데리고 다니면서 또 해주고, 그거 하대.
억울한 마음에 경찰에게 도움을 청해보기도 했다는 제보자.
내가 오기 전에 벌써 빨리 도망가라고 알렸는데, 경찰에 누가 끼고 있다 했는데, 내가 마음대로 말을 못해.
피해자들이 머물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간 곳. 뜻밖에도 피해자들이 어디로 갔는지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라고 걔도 없어졌는데 내가 오죽하면 형사들 부탁해갖고 다른 데까지 다 여러까지 다 뒤지고 했는데도 안 나온대요. 응, 걔도 없어졌는데.
과연 피해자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곳을 떠난 것일까요? 이미 종적을 감춰버린 피해자 5명은 모두 지적장애인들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익숙한 환경을 찾아 다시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는데요. 과연 관할시청에선 피해자들의 행방을 알고 있을까요?
근데 이제 그 애매한 것이 그분들이 등록된 장애인이라고 우리가 업무를 취급하는데 등록된 장애인이 아니니까. 아니면은 장애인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분들은 이제 우리가 볼 적에는 장애인 등록이 안 됐으니까 우리 소관은 아니고.
국가기관 측에서는 장애인 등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들은 보살필 의무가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실태 파악이라든지 현황 파악, 소재 파악 이런 것 자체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권단체에서 운영하는 전주의 한 보호시설. 유료로 운영되는 이곳에 수용 인원은 최대 30명. 인권유린 현장에서 구출된 지적장애인들을 모두 수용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공간입니다. 섬에서 나와 보호시설에서 생활했던 이용원 씨는 최근 홀로서기를 시작했습니다.
사람과 딱
주변 분의 도움으로 철거 폐기물을 수집하고 운반하는 일을 하며 지내게 됐는데요. 본인의 의지로 선택하고 꾸려나가는 첫 번째 도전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불편한 건 없고 생활하는데 이제 열심히 하고 형님 또 형님 하면서 좋고 잘해주시니까 지낼만 합니다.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나와서 이런 시설이나 본인이 독립해서 살려고 할 때 기본적인 그런 생활을 해야 될 그런 경제적인 자금이 필요한데 그런 경제적인 자금을 어떤 마련을 해줘야 되지 않는가. 근데 현재 정치 시책에는 그런 게 없어요.
반면 오랫동안 강제노역과 학대에 노출되었던 이들 중 구출 이후에도 정신적 치료를 병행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몇 살이에요?
7살이요.
7살이요?
아직도 7살 나이에 머물러 있는 강병훈 씨. 염전에서 노예처럼 살았던 그는 보호시설에서 이름을 짓기 전까지 호적조차 없었습니다.
호적신고가 안 돼 있다는 건 그 성년 이전에 미성년일 때 이미 가족과 떨어져서 사회와 단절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어린아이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는 지적장애인이 실종된 경우 다시 찾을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가족과 떨어져서 방치되는 지적장애인의 피해 사례 또한 심각한 수준인데요.
가족이 없고 또 이런 시설에서 보호를 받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학대 현장에, 임금 착취 현장에 또 그런 노예로서의 삶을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 속에서 살겠죠. 그거를 해결하려면 어떤 장애인에 대한 그런 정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난 18일 전주의 한 예식장. 신랑 신부 대기실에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오늘 합동 결혼식을 올리게 될 예비 신랑과 신부들. 이들 역시 인권유린의 현장에서 어렵게 구출된 지적 장애인들입니다. 피터팬처럼 세상을 바라보는 이들에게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게 보여질 그날은 과연 언제쯤일까요?